안녕하십니까. 나이스신용평가 기업평가본부 김봉환 책임연구원입니다. 최근 작성한 효성그룹 그룹분석 보고서의 주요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효성그룹 개요입니다. 효성그룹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공정거래위원회 지정 대규모 기업 집단 중 이십구 위의 그룹이며 그룹의 총자산 및 매출 규모는 약 십삼조 원입니다. 효성그룹은 지주회사인 주효성을 중심으로 지주회사 체제를 갖추고 있으며 주요 계열사로는 효성티엔씨, 효성첨단소재, 효성중공업, 효성화학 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에는 지주회사 행위 제한 요건 해소를 위해 효성캐피탈의 지분을 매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효성그룹의 사업 현황입니다. 효성그룹의 사업은 효성티엔씨의 섬유 무역 부문, 효성첨단소재의 산업자재 부문, 효성중공업의 중공업 건설 부문, 효성화학의 화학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룹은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로 사업 위험을 분산하고 있으며 스판덱스, 폐타이어 코드 등 경쟁력이 우수한 제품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주요 제품들의 수요가 감소하면서 그룹 전반적으로 전기 대비 매출액과 수익성이 다소 저하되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는 스판덱스 시장의 수급 환경 개선으로 섬유 부문의 실적이 크게 개선되었고 산업자재 부문의 폐타이어 코드, 화학 부문의 피피 제품 등의 실적이 개선되면서 그룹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효성그룹의 재무 현황입니다. 효성그룹은 이천이십 년 말 주요 계열사 합산 기준 부채비율 이백십육 점 이 퍼센트, 차입금 의존도 사십삼 점 일 퍼센트로 재무 안정성 지표는 다소 열위한 수준입니다. 다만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주요 계열회사들의 매출액이 감소하면서 운전자금 부담이 완화되었고 일부 투자 계획 연기, 효성캐피탈 지분 매각 등으로 그룹 순차입금이 일조 원 이상 감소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최근 실적 개선으로 그룹의 에비타 창출 규모가 크게 확대되고 있어 단기적으로 그룹의 차입부담 완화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으로 효성그룹의 주요 계열사 등급 변동 현황 및 향후 방향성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말 기준 그룹의 지주회사인 효성과 주요 사업 자회사 효성티엔씨, 효성첨단소재, 효성화학, 효성중공업이 당사의 신용등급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이 중 최종, 최근 신용등급의 변동이 있었던 회사는 효성티앤씨 한 개 회사입니다. 효성티앤씨는 최근 스판덱스 수급 환경 개선으로 영업수익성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개선된 수급 환경과 스판덱스 시장 내 시장 지위, 사업 경쟁력 등을 고려할 때 중단기적으로 우수한 영업수익성이 유지될 것으로 전망되는 점, 그리고 이천이십 년 중 운전자금 부담 완화, 캐펙스 감소로 재무 안정성이 개선되었으며 우수한 영업수익성에 기초한 EBITDA 창출 확대를 바탕으로 재무 안정성 개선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는 점을 고려하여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정기평가에서 신용등급 전망을 기존 스테이블에서 포지티브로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나머지 계열사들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정기평가에서 기존의 신용등급이 동일하게 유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효성그룹의 주요 크레딧 이슈입니다. 첫 번째 이슈는 효성티앤씨의 사업 실적 개선과 재무 부담 완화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 분기 이후 스판덱스의 수요는 빠르게 증가하는 반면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주요 스판덱스 생산 기업들의 증설 계획은 연기되면서 스판덱스의 수급 환경이 개선되었습니다. 이에 효성티앤씨의 사업 실적이 크게 개선되었고 재무 부담이 완화되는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효성화학의 베트남 투자 완료 이후 투자 성과 창출 추이입니다. 효성화학은 베트남에 약 십삼억 달러를 투자하여 대규모 생산 공장을 건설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상업 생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효성화학은 베트남 투자로 인해 이천십팔 년 말 이후 순차입금이 구천억 원 내외 증가하는 등 차입 부담이 크게 증가하였으며 투자 완료 이후 중장기적인 투자 성과 창출 추이는 모니터링이 필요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마지막 이슈는 수소 관련 사업 등 신규 사업 투자로 인한 재무 부담 수준입니다. 그룹은 최근 수소 관련 사업 등 다양한 신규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효성중공업은 글로벌 화학기업 린데와 함께 액화수소 생산 공장과 수소 충전소 건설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효성첨단소재는 수소 연료 탱크의 소재로 사용되는 탄소섬유의 사업 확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사업 투자로 인한 성과 창출까지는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기존의 사업 부진으로 현금 창출 능력이 저하되거나 투자 규모가 예상보다 확대될 경우 재무 안정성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효성그룹 그룹 분석 보고서의 주요 내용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